칠월 삼일 박서진 회사의 분위기는 기적적으로 달라졌다. 사무실에 들어서자 건물 전체가 꽃과 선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고 모두 놀랐다. 회사 사장의 예상치 못한 행동이었다. 오늘은 그저 평범한 날이 아니라 박서진이라는 실력파 아티스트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 뜻밖의 사건은 최근 새 앨범을 발매하며 국내외 음원 차트를 꾸준히 석권한 박서진의 대성공에서 비롯됐다. 이러한 성과는 회사의 명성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상당한 이익을 창출합니다. 이러한 공헌을 인정받아 회장은 특별한 선물로 건물에서 축하 행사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박서진의 개인 계좌로 큰 보너스가 이체되었습니다. 축하 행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박서진은 극도로 놀라고 감동적인 모습을 보였다. 그는 자신의 모든 성과는 회사와 팬들의 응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날 행사는 단순한 파티가 아닌 각 아티스트에 대한 회사의 사랑과 감사의 표현이기도 했다. 회사 사장은 짧은 연설을 통해 박서진에 대한 자부심을 표현하고 앞으로의 모든 활동에 회사가 계속 지원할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회사와 박서진의 관계는 날이 갈수록 더욱 돈독해질 것임을 강조했다. 이날 박서진은 물론 회사 내 모든 임직원과 임직원들이 기쁨과 자부심을 나눴다. 동료의 성공을 말로만이 아닌 실천적인 행동으로 축하하며 근무일을 다채롭고 의미 있는 행사로 바꿔줍니다. 이번 행사는 박서진의 경력에 있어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회사는 언제나 개개인의 노력을 소중히 여기고 높이 평가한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반증이기도 하다. 이번 인상적인 시작을 계기로 박서진의 앞으로의 음악적 행보는 앞으로도 계속 성공적일 것이며 팬들에게 많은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 확실하다. 박서진과 그의 팀은 계속해서 고품질의 음악 제품을 선보이며 국제 무대뿐만 아니라 팬들의 마음속에 그들의 입지를 확고히 할 것을 약속합니다. 칠월 삼일은 특별한 날, 감사와 축하의 날, 모두가 함께 축하하고 자신감과 기대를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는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기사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박서진 씨를 응원해주시고 행복과 기쁨을 빕니다.